네, 벌써 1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희망차게 시작했던 한 해의 첫 페이지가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흘러가는 이 시간의 흐름 앞에서 잠시 멈추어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과 또 가정과 섬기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윗을 통해 인생을 배운다. 오늘 네 번째로 살펴볼 말씀은 아둘람 동굴 속으로 도망을 친 다윗이 그곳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거기서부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다라는 그러한 스토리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블레셋 지역으로 도망을 갔던 다윗이 그곳에서 살기 위해서 미친 사람 흉내를 내어 간신히 목숨을 구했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블레셋 지역도 안전한 곳이 못 되었습니다. 사실 세상 어디에 안전한 곳이 있겠습니까? 다윗은 다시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은 외진 곳 혹은 격리된 곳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한 20마일 정도 떨어진 산골 마을입니다. 세상과 좀 약간 격리돼 보이는, 이렇게 좀 따로 동떨어져 있는 그곳에 동굴이 하나 있었고 그곳에서 다윗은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동굴 그러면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지금이야 유명한 그 동굴들은 그 안에 아주 멋진 조명들이 있고 또 그래서 정말 환상적인 황홀한 분위기를 연출하지만 전기가 없던 그때 그 시절의 그 동굴은 어두운 곳입니다. 추운 곳입니다. 캄캄합니다. 아주 음산합니다. 또한 동굴은 정말 처절할 만큼 외로운 곳이기도 합니다. 시편 102편과 102편 6절과 7절에서 보면 다윗은 그때의 감정을 이렇게 훗날 고백합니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참새 같으니이다. 시편 142편 4절도 비슷합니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지금 이 다윗의 마음이, 다윗의 이 외로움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동굴 안으로 혼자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다윗의 인생의 가장 그 깊은 밑바닥으로 지금 떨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정말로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버려지고 또 잊혀지는 아픔을 맛보고 있었습니다. 우선 그의 아내였던 미갈을 잃었습니다. 또 모든 사람이 부러워했던 직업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자기를 쫓았던 충성스러웠던 사람들도 친구들도 이젠 다 볼 수 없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골리앗 장군을 무찌르기 위해 나아갔던 그 용기와 그 기백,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그 자긍심까지도 다 버리고 미친 사람 흉내까지 내야 하는 그런 비참한 모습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심마저도 다 잃어버린 상태에서 정말 모든 것을 다 그냥 탈탈 털리고 나서 다윗은 지금 굴속으로 혼자 들어갔습니다. 다윗이 아둘람 동굴로 숨어 들어갈 때 여러분 어떠한 생각을 했겠습니까? 만일 여러분이 그때의 다윗이라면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제가 만일 다윗이었다면 진짜 하나님께 많이 원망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라고 선언한 것이 과연 이게 맞는 말입니까? 이게 사실입니까? 정말 사무엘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 맞습니까? 만일 맞다면 왜 기름을 부은 나를 이렇게 혹독한 시련과 절망의 상황 가운데로 자꾸 몰아넣으십니까? 왜 하나님이 나를 돌보아 주지 않으십니까? 혹시 하나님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니십니까? 혹시 나를 지금 버리신 것은 아니십니까? 하나님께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며 또 하나님을 의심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아둘람 동굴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합니다. 마치 어두운 동굴 안을 환하게 비추는 빛을 만난 것과 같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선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가족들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첫날, 우리 첫 시간에 했던 대로 다윗의 가족들은 사실 다윗에게, 이 말제였던 다윗에게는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이 다윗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가족들이 다윗이 지금 도망을 다닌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모든 가족이 다윗을 기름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인정을 한 것입니다. 다윗을 무시했던 형들까지도 그 사울의 군대를 탈영하여서 다윗과 함께 도망자로 살기로 결심하고 그에게 왔습니다. 이 사건이 저는 다윗에게는 굉장히 큰 위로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이 가족들에게 인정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살면서 가족에게 인정을 받는 것만큼 참 귀한 경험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족들이 아버지로서 또 어머니로서 나를 인정해주고 또 나를 존경하고 나를 사랑해줄 때 그때만큼 마음에 풍성한 충만한 기쁨이 오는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가족에게 지금 인정을 받기 시작합니다. 가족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400명의 사람들이 어떻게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을 찾아왔고 다윗은 갑자기 그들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 동굴 안에 혼자 다윗이 들어갔을 때 그 적막하고 외로웠을 터인데 그 동굴 안이 어느덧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게 되는 그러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2절 보시면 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더라. 사람들이 제 발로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400명이면 사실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비록 그때 그들은 무슨 명성이 있거나 굉장히 뛰어난 용사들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누군가가 나를 찾아와서 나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을 한다라면 그것이 굉장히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자기 혼자 도망쳐서 동굴까지 들어오면서 느꼈을 그 외로움이 한 번에 해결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400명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다윗의 입장에서는 마냥 이렇게 좋아할 수만은 없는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환난당한 모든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인생살이에 평안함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희망을 두고 싶어도 그 희망을 둘 수 없는 그런 가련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의 이 환난당한 자라는 말을 이렇게 자세히 한번 분석해 보면 아마도 당시에 그 왕, 사울 왕으로 인해서 정치적으로 고통을 당했을 사람이라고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빚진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단순히 조금 빚져서 갚을 수 있는데 그거 띄어먹고 도망을 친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라의 경제 시스템이 잘못되어서 아무리 정말 열심히 일을 해도 구조적으로 빚을 질 수밖에 없고 또 그 빚 때문에 내 삶도 황폐해지고 심지어 내 가족까지 다 해체가 되어서 도망을 다닐 수밖에 없는 보금자리를 잃어버린 그런 안타까운 사람들일 것입니다. 또 이 마음이 원통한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이 단어는 우리 한나가 자식이 없어서 정말 원통해 할 때 그때 사용되었던 그 단어와 똑같습니다. 즉 호소할 데가 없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어디 가서 표현할 데도 없는 마음을 그런 가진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상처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상처받은 사람들은 어떠한 일이나 사건이 자기의 그 사건, 자기의 그 상처를 건드리게 되면 정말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자기의 성질을 마음껏 부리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무엇이 정의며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며 무엇이 내가 가야 할 길인지에 대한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나 건들면 그냥 폭발합니다. 내 상처와 자존심을 누가 건드리면 정말 주변을 다 쑥대밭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400명 모여 있다라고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세상에서 버림받고 오갈 데 없는, 더 이상 그곳에 살 수 없어서 도망을 친 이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여러분, 이들에게서 어떠한 희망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내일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400명의 사람들이 훗날 사울의 왕권을 무너뜨리고 다윗 왕조를 열게 한 새로운 세상의 주역들이 되었습니다. 다윗을 위하여 생명을 걸고 평생토록 싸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 왕국을 떠받치는 기둥들이 다 되었습니다. 사무엘하 23장에 보면 이제 노년의 다윗이 이제 자신의 그 죽음을 생각하면서 자기의 인생을 회고하며 그때 자신과 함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요셉 바세벳이라고 하는 사람은 800대 1로 싸워서 이긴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또 브나야라고 하는 사람은 사자를 쳐서 죽일 정도로 힘이 아주 센 장사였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는 이 400명 중에는 훗날 왕이 된 다윗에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경고를 전했던 나단 선지자도 있었고, 욕망에 사로잡혔던 다윗의 명령 한마디에 그냥 묵묵히 죽음의 전장으로 떠났었던 충신 우리아도 이 400명 중에 있었습니다. 이들이 다윗에게 얼마나 헌신적이었는지 사무엘하 23장에 에피소드 한 편이 실려 있습니다. 한 번은 다윗이 베들레헴 근처에서 블레셋 군대와 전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잘 우리가 알다시피 그 유대 땅은 물이 아주 귀한 곳이었습니다. 때마침 그때 아마 건기였던 것 같습니다. 물이 참 귀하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윗의 그 진영에 물이 그만 떨어졌습니다. 성 안에 마실 물도 동이 나버렸습니다. 얼마나 심했던지 왕이었던 다윗조차도 정말 마실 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참다 못한 다윗이 장수들에게 좀 물 좀 마실 수 있겠냐고 물을 좀 떠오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사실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물을 떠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블레셋 그 군사들이 진을 치고 있는 그 진영을 통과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가 정말 너무 물이 마시고 싶은데 좀 나를 위해 물을 떠올 사람이 있는가라고 했을 때 장수 3명이 자원을 합니다. 화살이 빗발치고 칼과 창이 번뜩이는 그 블레셋 진영을 통과해서 천신만고 끝에 물을 떠가지고 왔습니다. 자기의 그 주군이 목말라야 하는 것을 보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목숨 걸고 물을 떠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귀한 물을 받은 다윗이 그 물을 마시지 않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 그냥 이렇게 부어버립니다. 그 위험한 상황에서 물을 떠오라고 한 것은 언제고, 기껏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떠오니까 마시지를 않고 그냥 제단 앞에 그것을 다 부어버립니다. 여러분, 떠온 사람 입장에서 이거 굉장히 곤욕스러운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아니, 떠오랄 때는 언제고 뭐 죽을 고생해서 떠왔는데 그걸 그냥 버려버립니까? 그 물이 어떤 물인데? 그 물이 어떤 물인데 다윗이 그때 그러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행동을 합니까? 다윗은 잠시 갈증을 견디다 못해서 그런 명령을 내리긴 했지만 죽기 살기로 그 물을 정말로 가지고 온 이 장수들을 보면서 도무지 자기 혼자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자기의 그 부하들의 피와 땀이 있는 그런 액체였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그들 앞에서 그 물을 다윗은 자기 혼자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얼마나 이 이야기가 참 감동적입니까? 다윗과 다윗을 따르던 부하들 사이에는 장수들 간에는 이러한 끈끈한 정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정말 자기의 이 장수들을 자기의 생명처럼 아끼고 장수들은 다윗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신뢰하며 자기의 생명을 바쳐 충성했습니다. 그럼 무엇이 그들을 이렇게 정말 끈끈한 관계로 맺어지게 했습니까? 바로 아둘람 동굴입니다. 그들은 이 아둘람 굴에서 정말 생사고락을 함께 했습니다. 거기서 그들은 새로운 세상에 대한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꿈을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이 체험이 훗날 위대한 다윗 왕국을 세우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 왕국은 이 아둘람 동굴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둘람 굴은 다윗 왕국의 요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이 아둘람 굴은 고난의 장소이고 시련의 장소일 뿐이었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 아둘람 굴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축복의 장소였습니다. 거기에서 다윗은 정말 정금과도 같은 신앙을 더욱더 깊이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위대한 비전을 얻게 되었습니다. 생사고락을 함께하며 사역했던 평생을 함께 가는 동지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요즘 인간관계가 여러분 얼마나 계산적입니까? 정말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하다가도 정말 손톱만큼의 이해관계만 틀어져도 원수로 돌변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웃고 떠들지만 마음속으로는 나에게 돌아올 그 몫을 계산하느라고 표정은 웃고 있지만 이 머리 안은 정신이 없습니다. 얄팍한 계산으로 맺어진 그 관계에 그냥 만족하며 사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돌아보면 공동체가 다 같은 공동체가 아닙니다. 고난을 함께 겪은 공동체와 그렇지 않은 공동체는 차원이 다릅니다.
고난을 함께 겪어보지 않은 공동체는 모래알과 같습니다. 끈끈한 정도 없습니다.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금방 다 흩어져 버리게 됩니다. 제가 어제 임원 훈련을 하면서 두 가지 교회의 종류를 함께 이야기했었습니다. 한 교회는 크지만 작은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는 작지만 큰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큰 교회지만 사람도 많고 건물도 으리으리하고 대단해 보이지만 정말 허무하게 허물어지는 교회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희 교회가 정말 작지만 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떠한 고난도 함께 함께 나누고 함께 이겨내면서 정말 피와 눈물과 땀으로 맺어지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웬만한 어려움쯤은 나 혼자는 참 어렵지만 함께 하니까 정말 쉽게 이겨낼 수 있었다. 이런 고백이 나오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교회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둘람굴의 이 고난의 시간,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고난을 당했을 때 힘을 합쳐서 함께 그것들을 이겨내본 경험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공동체의 강인한 생명이 나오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위대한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해본 사람들은 몸은 고되지만 교회에 대한 애정이 더욱더 깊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몸만 왔다 갔다 해서는 그 신앙의 뿌리를 절대로 깊이 내릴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 그린빌 교회가 그런 면에서 이 아둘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을 살다가 정말 뜻하지 않는 환난을 경험한 사람들이 경제적인 압박과 어려움으로 사람을 만나는 것조차 무서웠던 사람들이 마음속 깊은 상처로 신음하며 울분에 가득 찼던 사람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힘을 얻고 새로운 시간의 주인공으로 우뚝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둘람은 세상과는 격리되었던 곳이었지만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 고립된 그곳에서, 그 외로웠던 그곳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옥과도 같은 시편들을 계속 쓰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왕으로 준비시키는 그 시간을 넉넉한 마음으로 기다리며 알차게 그 시간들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가족들과 화해를 이루게 하시고 다윗 곁을 평생토록 충성스럽게 지켰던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뜻하지 않게 혹은 어쩔 수 없이 이 아둘람 동굴 속으로 들어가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아둘람 굴은 절대로 낙심의 장소가 아닙니다. 절대로 절망할 장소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축복의 장소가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더 간절하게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의 꿈을 품는 장소가 됩니다. 평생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얻을 수 있는 복된 장소가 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아둘람 공동체와 같이 그렇게 새로운 기회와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그런 주님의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